안녕하세요, 서리단풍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그 크레이븐 스킨 퀘스트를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이 퀘스트 같은 경우는 한국 서버에도 그 신학기로 해서 한국 서버에서 추가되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스토리를 번역하면서 할 텐데, 하면서도 이제 굳이 해야 스토리를 번역을 내가 해야 되는 생각이 없잖아 있어. 왜냐면 한국 서버에 나오니까, 나왔으니까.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번역하면서 할 겁니다. 요거죠, 요거. 기간 한정으로 퀘스트 클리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크레이븐 스킨. 음, 스킨을 안 꼈을 때와 마찬가지로 얼굴이 매우 동글동글하구만. 요 표시는 스킨을 장비를 해서 비서함으로 두면은 특별한 배경이 추가된다는 표시고. 뭐 봅시다. 참고로 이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미 제 지난번 업데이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퀘스트 목록은 다 공개가 돼 있어요. 대신 이게 사월 일일부터 맞죠? 어, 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하루에 한 개씩 순차적으로 열리는 거지. 그래서 다 깨려면은 사월 십일 이후에 깰 수 있는. 물론 사월 십일 하루에 깨는 건 무리죠. 보통은 무리예요. 어쨌든 가봅시다. 퀘스트는 받는 방법은 요 이벤트, 예, 뭐야, 보석 말고 이벤트 배너 들어가가지고, 아니 이벤트 배너만 들어가면은 다짜고짜 스토리가 시작이 돼요.
企画が完了した。
어? 여기서 이벤트 배너, 어? 뭐지? 하면서 누르면 다짜고짜 스토리가 시작이 된단 말이야. 아니면은 학원에서 요 느낌표를 눌러도 시작이 되죠. 그래서 전 이미 지나가 버렸지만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지. 어디서? 도감에서. 도감에서 여기 회상으로, 추억으로 들어가서 밑에 있겠죠. 신스토리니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건가? 벚꽃 낭만 신학기. 일 번 지각 오 분 전. 새롭게 대강당이 개방된 것을 기념하여 다같이 하루 학원의 역할 관숙 훈련으로, 학원의 역할 능숙 훈련으로 벚꽃 낭만 신학기. 그 첫 번째 지각 오 분 전. 벚꽃 만개 정도 되겠지? 벚꽃 만개 신학기. 벚꽃 만발 신학기, 벚꽃 만개 신학기 정도. 오! 뭐야, 이 움직이는 일러스트 이런 거까지 추가했어? <laughs> 대사창도 뭔가 바뀌고, 이 대사창 유아이도. 후부키, 우와! 지각, 지각. 으, 어째서 동생들은 아무도 나를 깨워주지 않은 거야. 히류. 흠, 불량이라고 하면 정정당당히 수업을 땡땡이 친다 라는 거겠지. 아니, 역시 안 되겠어. 언니가 화낼 거야. 그래도 언니가 풍기위원 역할이라면 여기서는 불량소녀답게 음 어라? 후부키와 히류. 에헴, 누구냐? 이 어디에 눈을 달고 있, 있는 거야? 아야야, 흐아, 제 죄송합니다. 후부키지 않습니까? 뭘 서두르고 있는 거죠? 지각해버린다고요. 히류씨, 그 차림은 혹시 타락한 건가요? 삐뚤어진 건가요? 음, 어떤가요? 꽤나 그것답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걸로 언니도 히류, 와, 언니! 참고로 히류랑 소류는 자매가 아닙니다. 히류는 히류급 항공모함이고 소류는 소류급 항공모함이죠. 묘코씨가 묘코씨한테 하루 맡, 맡은 풍기위원으로서 그리고 언니로서도, 아니 언니니까 제대로 갱생시켜주겠어. 그럴 수가. 음? 어째서 후부키도 여기 있는 거야? 벌써 이런 시간. 어, 어쨌든 학원으로 서둘러 지각하지 않도록. 히류! 당신 나중에 설교하겠어. 네. 뭐 이게 다야? <laughs> 이렇게 스토리는 나오고, 그 다음에 퀘스트는 함대를 출격시켜서 열 번 S 승리를 하시오. 그 다음에 장비를 두 번 강화하시오. 벚꽃 낭만 신학기 그 두 번째 운동장의 문제 아들 제트원. 공부도 운동도 이 제트원님이야말로 최강. 불복이, 불복하는 녀석은 이 나와 결투다. 달리기든 구슬치기든 아무거나. 흐흐, 말했군요. 당신은 중행에 걸린 싸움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잘도 말하는군. 그럼 승부야. 하와와, 왔습니다. 왔습니다. 크레이븐. 크레이븐은 어느 쪽을 응원을 하면 될까요? 고민해도 답이 없고요. 양쪽을 응원해버리죠. 플레이, 히류, 파이팅, 레베짱. 제트원이 레벨의 히트 마스였나? 레베 선배, 히류, 학원에서 학원에서 부추기면 안 된다고 말했잖아요. 헤이 헤이. 수업도 제대로 안 나오고 있고 벌써 나도 다른 아이나 선생님들한테 잔뜩 소리, 얘기 들었다고요. 별로 수업에 참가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야. 그치만 선생님이 가르치는 게 너무 재미없으니까 이 내가 가르쳐주지라고 무심코. 그런 건가요? 하하하하하.
히류도 낚이지 마십시오. 에, 그치만 저쪽이 그런 간단하, 그렇게 간단하게 도발에 넘어간 당신이 나쁜 겁니다. 그리고 크레이븐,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이 활기찬 건 좋은데 당신도 너무 분위기에 휩쓸린 거, 휩쓸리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그만. 저도 모르게. 어쨌든 따라오세요. 설교하겠어요. 네. 히류, 크레이븐, 제트 이십삼, 제트 일. 두 번째 퀘스트는 뭐야? 군사위탁을 두 번, 그 다음에 연습을 두 번. 군사위탁을 두 번. 그리고 다시 보내준다. 자, 두, 뭐야, 군, 군사위탁 두 번 하고 연습전 두 번 끝냈습니다. 벚꽃 만개 신학기 그 세 번째 비밀의 점심시간. 비밀의 점심휴식. 점심시간 중앙정원의 구석. 후, 겨우 진정됐어. 어깨 아파. 어깨 결려. 쿠마짱, 자, 오늘 점심은 헬레나짱이 준비한 점, 도시락이야. 호놀룰루 성격이 이런 성격이었나? 선택지도 있어. <laughs> 첫 번째 인사한다. 두 번째 조용히 지켜본다. 아니 무슨 곰돌이랑 뭐 저런 걸 하고 있니? 이런 조용히 지켜보면은 되겠지만 조용히 지켜보면 아마 호놀룰루가 눈치를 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런치타임의 시작이야. 자, 곰돌아, 잘 먹겠습니다. 아, 지, 지휘관 언제부터 거기에? 역시 역시 눈, 조용히 지켜봤는데 눈치를 챘구만. 지금 쿠마짱이랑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던 부분부터. 그, 그건 잘못 들은 거야. 별, 별로 쿠, 쿠마짱, 곰돌이랑 이야기 같은 건 안 했. 애초에 교실에 있으면 여, 이쪽만 주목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묘하게 안절부절하고 어깨 아프다던가 말하면 이상한 시선으로 보니까, 특히 구축함들한테서 별로 좋아서 커다란 것도 아닌데 그거랑 곰돌이가 무슨 상관이지? 그건 장점이니까 좀 더 자신을 가지라고? 그런 어줍잖은 위로는 그런 어줍지 않은 위로를 하는 건 지휘관뿐이야. 같이 점심? 뭐 모처럼 지휘관이 권유했으니까 뭐. 이거 헬레나 짱이 만든 거야. 괜찮으면은 먹어볼래? 호놀룰루와 느긋하게 점심 타임을 보냈다. 나는 뭘 본 거지 지금? <laughs> 내가 하는 건 벽람항로인가 아니면 새로 나온 게임인가? 난 뭘 본 거지? <laughs> 자, 어쨌든 세 번째 퀘스트 퇴역 두 번이랑 데일리 챌린지 세 번이네요. 해체 두 번, 그 다음에 데일리 챌린지 세 번, 그 다음 네 번째 퀘스트는 스토리가 없네요. 네 번째는 전술교실에서 전술훈련, 아, 스킬, 스킬 강화 두 번이랑 함정 강화 다섯 번. 스킬 강화는 그냥 해주면 되고, 어... 빨간 책이 없어서, 어, 빨간 책 하나 있네. 그래도 파란색, 노란색 스킬 강화 두 번이랑 함선, 함선 강화 다섯 번은 강화 다섯 번을 하는 게 아니라 다섯 명을 먹이는 거예요.
今月のシス
그래서 다섯 명을 먹이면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艦隊の家計を守るためにも。
이거는 일캐나 주캐도 마찬가지예요. 스킬 훈련 두 번, 함선 강화 다섯 번. 벚꽃 만발 신학기 그 네 번째 도서실의 요정님 크레이븐. 있었습니다. 도서실에. 아, 사실은 나도 음, 학원의 불가사의라는 거지. 목소리를 쫓아가 보니 아무도 없었다고 하지. 라고 생각했더니 또 다른 장소에서 소리가 들리거나. 이름하야 도서실의 요정님입니다. 지휘관. 그런 이유로 도서실에 왔다. 어째서 녀-, 녀석은 같이 학원에 오지 않는 거야? 하여간 자신은 폐하에게 봉사하는 메이드라고 해서 역시 그 녀석이 없으면 재미없는걸. 뭐 이 도서실에 틀어박힌 건 불행 중 다행이지.
조용하고 넓고 가끔씩 웃는 구축함을 놀리는 것도 재밌고. 퀸 엘리자베스죠 이거. 선택지 일 번 목소리 나는 곳을 슬쩍 sneaking. 이 번 목소리 나는 곳으로 전력 대시. 전력 대시 해야지. 뭐야, 에딘버러야? 에딘버러였어? 얘가 그런 캐릭이야? 아, 하긴 생각해보니 에딘버러가 이번에 신스킨이 이게 나왔죠. 이게 신스킨. 퀸 엘리자베스는 이번에 나온 거 없고. 아와와와 지, 지휘관이잖아요. 정말 놀래키지 말아주세요. 아, 아차. 과연 요정씨는 에딘버러씨였나, 였습니까? 다행이다. 무서운 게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그런 마음이 생겨서. 벨한테 이른다고요? 그, 그것만은 봐주세요. 다섯 번째, 임의의 적함을 이십 척 격파하라. 오, 많다. 기숙사에서 식량 다섯 번 보충. 기숙사에서 식량 다섯 번 보충. 그 다음에 적 이십 마리 잡는 거. 적 이십 마리 잡는 건 아마 요거 한 번 싸울 때마다 한 마리로 카운트가 될 거예요. 너무나 귀찮은 것이고요.
突き進め。明石に任せろにゃ。状態良好。行こう。
終わりだ。
にゃ、明石に任せろにゃ。状態良好。行こう。
終わりだ。
状態良好。行こう。うん。そ。
任務から帰 還。
자, 다섯 번째 퀘스트 적함 이십 마리 격파, 기숙사 식량 보충 다섯 번 끝.
現。
그 다음 여섯 번째 하드 모드를 두 번 클리어하시오. 장비 상자를 한 개 여시오. 그렇구만요. 장비 상자는 가장 많은 영국 거를 한 개만 쓱 열면은 보라색이 나오지. Swordfish. 녹화하다가 실수로 날려먹었어. <laughs> 망했네. 어쨌든 그 하드 모드 두 번 하는 거랑 상자 여는 거 퀘스트 깼고요. 그 다음에 열린 게 이제 빈교실의 불가사의라는 스토리거든요. 벚꽃 만발 신학기 그 다섯 번째 빈교실의 불가사의. 방과 후 학원 복도. 빈 교실에 뭔가 기묘한 것이 있는, 있다는 보고가. 찌릿찌릿. 냥냥 폐를 끼치면 안 돼. 문을 연다. 지휘관 엘드리지네요. 엘드리지 착하게 있었어. 아무도 없는 교실에서 멍하니. 냥냥 교과서를 어지러뜨리면 안, 냥냥 교과서를 어지러뜨려서 지휘관 교과서를 정리한다. 지휘관 고마워. 냥냥도 고마워해. 학원이 재밌어? 라고 물어본다. 학원 지휘관이 없지만 재밌어. 다들 엘드리지가 찌릿찌릿 내보내는 걸 보는 걸 좋아해. 엘드리지 즐거워. 엘드리지가 스-, 기본 스킨이었나? 막 전기 쏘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에스디에. 지휘관 엘드리지랑 음악 들어? 엘드리지와 수수께끼의 고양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서 치유되었다. 요런 스토리였고, 그래서 그 스토리의 다음에 나오는 일곱 번째 퀘스트가 보, 보스 세 마리 잡는 거, 위에 거 보스 세 마리 잡는 거랑 밑에는 스킬 강화 두 번입니다. 자, 보스 세 마리 격파, 그 다음에 스킬 훈련 두 번 완료. 팔 번 퀘스트네요. 팔 번 퀘스트 삼 대를 출격시켜서 S 승리를 열 번 하시오. 장비 폐기를 다섯 개 하시오. 장비가 폐기할 게 있나? 어, 어, 있다. 그리고 일괄 폐기. 흰색 템이 왜 있지? <laughs> 일단 장비 폐기 다섯 개는 완료. 그 다음에 S승 열 번은 뭐 적당히 돌죠. 그 캐릭터 스토리로 즈이카쿠랑 유키카제가 있으니까 얘네 해가지고 호감도나 올립시다.
자, S승 열 번, 그 다음에 폐기 다섯 개. 그러면 벚꽃 만발 신학기 그 여섯 번째 방과 후의 에이치알 타임. 소류. 그러면 오늘의, 오늘의 에이치알을 시작할게. 히류. 소류 언니는 교단에 서 있어도 늠름하네요. 제트원. 음. 어째서 나까지 보습이야? 성적은 철혈 구축함에서는 넘버원인데. 으, 이전 테스트 해답 용지에 이름 쓰는 걸 까먹었어. 다들 모였구나. 우선 후부키. 네, 네. 학력은 전혀 문제 없는데 항상 이상한 곳을 틀리곤 해. 이름을, 이름 쓰는 걸 까먹는다든지 마킹을 한 줄 밀린다, 밀려 쓴다든지. 어, 어째설까. 뭐 앞으로는 조심해줘. 이것만큼은 보, 보충을 한다고 고쳐지는 게 아니니까. 다음은 제트원. 어? 그리고 히류도. 네? 뭐, 뭐, 뭔가요? 낮에 말했었지. 건강하기만 한 문제아에게는 학원의 룰 그 자체부터 알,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 에이치알이 끝나면 설교할 테니까 마음 준비하고 오도록 해. 하, 뭔 스토리인지 모르겠다. 퀘스트는 건조 두 번이랑 함정 두 척을 퇴역하시오. 오케이. 건조는 나는 세인트 루이스를 먹기 위해서 건조 두 번, 아, 홍염의 내방자 퀘스트까지 건조 세 번. 그 다음에 두 명 하는 김에 필요 없는 애들 전부 다 갈갈갈. 아, 왜 열 명밖에 안 되는 거야? 자, 요러면 됐죠? 건조 두 번, 퇴역 두 번. 벚꽃 만발 신학기 그 일곱 번째 마지막이죠. 진정한 신학기. 히류. 서 설마 정말로 계속 설교 당할 줄은. 그, 그렇지. 풍기위원에게 눈총 받는 건 두 번 다시는 사양이야.
아, 지휘관! 어라? 신기한데 학원 견학이야? 학원이 재밌냐고? 음, 당연히 재밌지. 뭐 재밌냐 어떻냐 보다는 학원에서 전투기술을 공부하고 실력을 올리는 것도 중요한 임무지요. 음, 불량소녀 역할이 할 만한 대사는 아닌데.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무심코. 선택지 불량소녀 역할? 어, 언니는 풍기연이잖아요. 제가 불량소녀 역할을 하고 있으면 언니도 분명 저를 돌아봐 줄 거라고 생각해서. 게다가 풍기연이 있는데 불량소녀가 없으면 왠지 모양새가 안 맞잖아요. 하하하, 히류는 역시 시스콘이구나. 아, 아니에요. 뭐 안심해. 여동생을 걱정하지 않는 언니 따윈 없어. Z클래스, Z클래스도 Z클래스인 내가 보증할게. 소류. 하, 벌써 이런 시간. 후부키짱 미안. 자료 정리를 돕게 해서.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는 문제없어요. 음? 히류랑 제트원? 게다가 지휘관도? 지금 지휘관이랑 무슨 얘기했어? 아, 별 얘기 아닙니다. 신학기가 시작되는구나 하고. 그러고 보니 그렇네. 히류? 이번에는 언니의 말을 듣고 제대로 준비해서 제복을 입도록 해. 끄덕. 지, 지금 게 좋아요. 불량소녀 역 히류씨도 멋지죠? 크레이븐 언제 왔어? 신출귀몰 치어걸 역입니다. 뭐 평소랑 다르지 않지만요. 사실은 지휘관이랑 이야기하고 있을 때부터 있었어요. 히류씨가 어째서 불량소녀 역을 하려고 우액. 뭐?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 애초에 풍기연 역인 내 입장도 생각해줬으면 하는데. 선택지, 신학기는 심기일전해서 힘내자. 물론입니다. 흠, 당연하지. 제, 제대로 출석하는 거야. 음, 다들 화이팅! 열 번째 퀘스트, 장비 두 개 강화, 위탁 두 번. 아마 스토리는 저렇게 끝일 거거든요? 잠깐만, 근데 장비 강화할 게 있나?
음,
サンタクロース？ そんなのいるはずがない のだ。
구축함 주포 강화는 조금 뭔가 할 때마다 아깝단 말이지.
バカ か？
어쨌든 대충 두 번 하고 위탁도 두 개. 어, 딱 두 개 있네. 그러면 이렇게 장비 강화 두 번, 위탁 두 번으로 해서 장외의, 장외의 치어리더 크레이븐 스킨을 받습니다. 의장, 장외의 치어리더. 수업보다 역시 지휘관 응원을 하고 싶어요. 그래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지휘관, 제가 학급에서 일 등을 하는 걸 기다려줘. 크레이븐, 어, 십이 레벨. <laughs> 스토리는 이게 끝이에요. 어, 스토리는 끝. 정말 저런 스토리 볼 때마다 저건 스토리를 쓴, 썬, 써 내려간 게 아니라 그냥 스킨을 팔기 위해서 적당히 스킨을 보여주는 식으로 끼워 맞춘 스토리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죠. 뭐야, 배의 하트는. <laughs> 크레이븐이네요? 평소에 보던 크레이븐이야? 보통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스킨을 그릴 때는 좀 더 힘을 넣어서 그린다든지, 아니면은 원래는 그냥 그저 그랬던 일러스트가 스킨을 입으면은 더 날아오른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 그저 그래. 그냥 크레이븐이야. 어쨌든 공짜로 주는 장애의 치어리더 크레이븐 스킨이었습니다. 한글, 한국 서버에도 나와있죠.
ボ ーナス届きました。
한국 서버에도 나와있고, 그리고 일본은 사월이 신학기죠.
きっと何か嬉しいものがありますよ。
일본은 사월이 신학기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사월 일일부터 시작된 신학기, 벚꽃만발 신학기 퀘스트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